맛있게는 생겼슈.
뭐 하려고?
이 이삭토스트에서 피자가 나왔다 그러길래 내가 딱 갖고 왔지.
그래서 그게 뭔데?
이 이삭토스트 디트로이트 피자 이 종.
이종 각각 뭐야?
이 햄치즈 디트로이트 피자, 콤비네이션 디트로이트 피자.
어디서 샀어?
컬리에서 샀지.
얼만데?
이 개당 칠천사백삼십 원이요.
제품 특징이 뭐야?
이 사각형 모양의 두툼한 도우에다가 이삭토스트 달콤한 소스를 듬뿍 바르고서는 얘는 햄하고 스위트콘에 모짜렐라랑 고다치즈를 푸짐하게 얹었고, 얘는 짭짤한 페퍼로니 살라미랑 피클, 모짜렐라, 고다, 엔젤 치즈 올린 거래.
토핑은 진짜 푸짐해?
토핑? 토핑 보면은 햄치즈는 요 정도, 페퍼로니는 요 정도요.
중량은 제대로 왔어?
이 중량! 이 햄치즈 이백사십삼 그램에 이백사십오 그램, 콤비네이션 이백칠십칠 그램에 이백칠십육 그램 나오네.
어떻게 먹어?
이 예열된 에어프라이어 백팔십 도에서 팔 분 돌리면 된대야. 이야. 오, 맛있겠다. 뜨거워.
그런데 디트로이트 피자는 그냥 피자랑 뭐가 다른 거야?
이 미국 디트로이트에서 사각형으로 만든 두꺼운 도우로 만든 피자요.
그렇군. 이제 먹어봐.
그래요? 어우, 맛있게는 생겼슈. 음, 야, 햄이랑 치즈랑 콘이랑 이삭토스트 소스가 들어간 거잖아.
맛은 어때? 햄치즈부터.
엄청 달고 이삭토스트 구운 맛 난다.
도우 두꺼운 거 괜찮아?
이 도우 쫀득쫀득해 잘 씹혀갖고 도우는 괜찮아.
햄하고 콘 충분해?
아, 이 정도면 먹을 만치는 충분히 들어있지.
단맛은 과하지 않아?
어, 단맛은 좀 과해네.
콤비네이션 피자는 어때?
콤비네이션 피자. 야, 얘도 겁나 달어. <laughs>
페퍼로니에 살라미에 피클까지 올라갔는데 안 짜?
이 얘는 그냥 달고 얘는 단짠이요. 단짠인데 단이 좀 많이 커.
맵기는 어느 정도야?
매운맛이 이 정도면 한국 사람한테 매운맛 있다 그러면 안 되지.
그래서 또 사 먹어 안 먹어?
이삭토스트 햄치즈 스페셜 있잖아. 그거 시켜가지고 모짜렐라 치즈 쫙 뿌린 다음에 에어프라이어에 구워 먹으면 이거랑 비슷할 것 같은데?
구독과 많은 댓글 그리고 좋아요까지 항상 감사합니다.